보내는 삶, 도시 지역을 벗어나 내 건물, 내 상가에서 직접 가게 운영하며 수익을 얻고 싶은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여기다 전원생활 누릴 수 있는 실거주도 가능한 물건이면 더 좋겠죠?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러한 여러분들의 은퇴 후 꿈을 실현시켜 드릴 수 있는 안성 맞춤 매물입니다. 첫 번째, 근린 생활시설, 단독주택 모두 허가를 사용 승인을 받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거실과 방 2개, 화장실이 있는 주거 공간과 점포용 공간이 별도로 있어서 실거주하면서 직접 점포 운영하실 수 있고요. 상가, 주택 모두 임대 또는 둘 중에 하나만 임대도 가능합니다. 은퇴 후 소일거리 하고 싶으신 분, 임대하며 수익을 얻고 싶으신 분 모두 로망 가능합니다. 둘째, 유동인구가 많은 학교와 대규모 체육공원 인근에 위치한 상가